십일. 사회성 키우기. 사회성이란 무엇일까요? 사회성이란 사회생활을 해나갈 때 필요한 개인의 소질이나 능력을 말합니다. 더불어 다른 사람과 원만하게 지낼 수 있는 대인관계 능력이나 남과 쉽게 사귈 수 있는 사교성을 말하기도 합니다. 사회성을 배우세요. 다른 사람과 더불어 생활하기 위해서는 사회성이 발달돼야 하는데, 사회성은 부모와 자녀 간의 친밀한 정서적 유대관계에서 시작하여 또래관계, 사회관계로 확대됩니다. 사회관계에 필요한 상호작용 능력을 길러 사회인으로 성장하는 기초적 토대가 되죠. 사회성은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생활하는 태도와 친밀성을 길러주어요. 협동, 양보, 배려 등 친사회적 행동을 통해 원만한 대인관계 능력을 키워주어요. 사회성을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다른 사람과 함께 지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그 과정에서 또래와의 협력 및 갈등을 통해 다른 사람과 더불어 생활하는 데 필요한 기초적 능력을 배우게 됩니다. 혼자서 노는 놀이보다 또래와 협동하며 놀 수 있는 놀이 상황을 만들어주세요. 친구와 갈등이 생겼을 때 갈등을 긍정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려운 상황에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과정을 체험하도록 도와주세요.